기동아! 그냥! I believe I can fly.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앙! 앙! <laughs> 아! 아, 뭐야, 쟤네! 두 명이었어? 얘네, 님들 빅헤드보다 잘하네. 아, 뭐야! 아! 아, 빅! <laughs> 나한테 좋은 생각이 났어. 우리 시작하자마자 B거점 가서 우리가 B를 먹는 척하면 상대가 B로 오겠지? 그때 내가 숨어있다가 A를 먹는 거야. 어때? 그치, 그치, 좋지, 좋지. 와, 이거 나쁘지 않은데? <laughs> 좋은데? 지기 딱 좋은데?
이, 일.
어야, 시메트라다, 시메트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위험할 뻔했다고 한조군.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개, 개, 우리 팀이 멍청한 걸까? 시메트라가 잘하는 걸까?
순간 이동기 냄새가 나는데.
후루루 찹찹. 오케이, 일로와. 야, 너 인질이다. 따라와. 너 인질이다. 따라와. 야, 우리 로드호그 인질이다. 얘 죽이, 죽고 싶은 거 보기 싫으면 A 거점이 내놔라. 아, A 거, 야, 야, 인질을 죽이면 어떡해. 인질 누가 죽였어? 아, 진짜 이거 이분들 너야? 너야? 너냐고. 착. 엄청. 너 뭐야? 거기서 뭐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어?
반가워요.
뭐, 뭘 봐? 이 소리는 위도우가 나한테 죽는 소리?
안녕하세요.
어디가?
반가워요.
거기 heal pack 있어. 먹어. 근데 못 먹어. 아쉽게 됐, 아쉽게 됐다. 아, 쳤다! 고마워요! 아싸. 어이, 눈쟁이 보고 있나? 눈장, 어, 보고 있나? 보고 있나고? 보, 보, 보면 안 되는데? 안 보고 있겠지? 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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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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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제발! 힐! 힐! 나는 필요하다, 힐! <laughs> 나는 필요하다, 힐! 나는 필요하다, 힐! 눈쟁이님! 아이, 아이, 아, 제나타님, 제발! <laughs> 좀, 제나타님! 제나타님! 뒤에! <laughs> 뒤에! 제발 뒤에! 어.
어. 저기 위에 heal, heal pack 있죠? Heal pack 저기 위에. 오, 깜짝이야. 아, 누, 아, 정, 아, 제나타구나. 깜짝이야. 놀래라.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오호! 아버지는 나 홀로, 어, 무섭지 않아!
안녕. 적이 절 공격해요.
무섭지 않아! <laughs> 오셨다!
뭔가 느껴지긴 한.
또 왔다! 또 오셨다! <laughs> 또 왔다! 가끔씩 터진다는 위도우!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오셨다! 그분이 또 왔다! 아, 아파요. 그, 그분이 또 오셨다! 저격수의 신! 그분이 또 오셨다! 잘 죽으세요. <laughs> 아, 일단 이렇게 꼴킬, 꽁킬 하나 먹고.
잠이 오지?
인사. <laughs> 도망가, 도망가! 다시 도망가! 야, 한 번만 더 해보자. 삘이 왔어. 뭔가 이번에는 거점 쟁탈전 맵이 나올 것 같아. 이건 삘이야, 삘. 나만의 삘. 이거는 오십이 년 동안 오버워치만 한 나의 삘이 왔어, 삘. 이번엔 거점 쟁탈전 나올 것 같아. 뭔가 삘이 왔어. 삐리빠빠 빼리빠빠가 나왔어, 이번에. 나온다, 나온다. 와! 삘! 삘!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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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가프로님 안녕하세요. 혹시 초아가 가위바위보 내면 뭐 내는지 아시나요? 정답은 빠예요. 완전 빠네 빠네 버렸어요. <laughs> 아, 정말 재밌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구독 끊지 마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또 왔다 얘. 이렇게 막 이렇게 아, 아, 난 너를 안 쏜다라는 그런 걸 줘야 돼요. 난 너를 안 쏜다. 난 너를 안 쏜다라는 그런 막 그런 걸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난 안, 난 너를 안 쏜다라는 그런 확신을 줘야 돼요.
안녕하세요. 반가워.
<laughs> 위도우 짜루로 할게요. 위도우 삼 초 후 으악! 일, 이, 삼, <laughs> 피스. 아, 저기 메르시 사랑스럽고 귀여운 메르시가 저기 길어 걸어가고 있네요. 위에서 한번 봐줍시다. 야호! 안녕하세요. <laughs> 뿅! <laughs> 아, 저는 절대 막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 저는 그냥 메이, 메르시를 자르는 그냥 어, 유저일 뿐 절대 괴롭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메르시짱! 나 보고 싶었어?
반가워요.
아, 아, 메르시짱 왜 그래? 우리 이런 사이 아니었잖아. 너 뭘 봐 임마! 우리 메르시짱이랑 놀고 있는데. 메르시짱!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올게. 나한테 뭐 불만이 있으면 말, 말하지 그랬어. 야! 아! 메르시짱! 나왔어 메르시짱! 메르시짱! 야! 메르시짱! <laughs> 메르시짱! <laughs> 자신있게 말하자. 난 널 이길 수 있어.
안녕하신가?
안녕하세요.
아, 잡았다. 아, 아, 안녕하세요. 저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야! <laughs> 멍청한 자식. 올라올 거지, 올라올 거지? 아, 살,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 제, 제, 욕한 거 죄송합니다. 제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 야, 마지막 발악이다. 아, <laughs> 살려주시면 안 되나? 야, 장전 중이지, 너. 어.
거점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laughs> 메롱이다, 메롱이다, 매우 멜롱이고, 매우 메롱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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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이다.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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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님들 저 딜은인데 뭐 하시는 건가요, 도대체? 저 딜은이에요. 아, 진짜 메르시 했는데도 딜은인데, 아. 예, 김재원이 아니라, 아, 나 김재원 맞구나. 어쨌든 이 자식 잘하잖아.
정리했습니다.
여러분들 살려주세요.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에스오에스. Somebody help me! 있나요? 아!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아! 아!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까꿍. 아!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아! 제발 살려주세요. 루시오님 여기 여기. 아, 야! 아! 똑. 아! 아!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어, 어, 아, 나간다, 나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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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무한군 무한스킨. 학교 상황극 해보자. <laughs> 어느덧 선생님이 너무 좋다. <laughs> <laughs> 이거 내가 유치원 때 했던 건데. 아이, 너무 빨라, 쟤. 아, 쟤. 어, 아, 깜짝이야, 놀랬잖아. <laughs> 놀래, 놀랬잖아. <laughs> 어디 갔어? 겐지 어디 갔어? <laughs> 깜짝이야. 겐지 어디 갔어? 아, 뭐야? <laughs> 겐지 어디 갔어? 파랑님, 파랑님, 제가 위도우메이커 성대모사 해드릴까요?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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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한 발이면 충분해. <laughs> 자, 다음 성대모사 해볼게요. 디바, 디바, 디바. 송하나, 송하나. 사랑, 아, 사랑을 담아서 디바? 어때요? 힘. <laughs> 감사합니다. 요즘 살기가 힘들어가지고 힘낼게요.